오늘의 영상 바로 피임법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성교육 강사를 준비하고 있는 로이입니다. 오늘은 피임법에 대해서 알아볼까 하는데요. 이제는 학교에서 많이 피임법에 대해서 교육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좀 많이 알고 계신 것 같아요. 제가 학교에서 있을 때는 피임법도 안 배웠어요. 피임법 안 배우고 진짜 옛날에 구석기 시대 있죠. 이렇게 난자와 정자가 이렇게 막 움직이는 그런 애니메이션 같은, 그런 시뮬레이션 같은 그런 동영상을 보면서 어떻게 성관계를 나누는지 말로 이제 설명을 해주시고, 정자와 난자가 만나면 거기서 수정을 해서 막 이렇게 막 쪼개지는 거 나오면서 아기가 태어나는 그런 것만 봤는데, 다행히 요즘은 좀 피임법도 알려주는 것 같더라고요. 특히 고등학교 측면에서는, 고등학교에서는 피임법도 좀 알려주는 것 같아요. 학교마다 다르긴 하겠죠. 오늘의 제목은 사실적인 피임법입니다. 피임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. 하나는 호르몬 약을 먹는 거, 하나는 이제 도구를 사용하는 거죠. 호르몬 약을 사용하는 거에는 경구 피임약이 있고 응급 피임약이 있습니다. 경구 피임약, 뭔가 어려워 보이죠? 막 에스트로겐 3분의 1 줄인 이렇게 광고 나오는 그런 거 있죠. 그런 흔히 얘기해서 먹는 피임약, 여성분들이 먹는 피임약이 바로 경구 피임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경구 피임약인 경우에는 호르몬을 건드리는 약이기 때문에 미성년자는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. 두 번째로는 응급 피임약입니다. 응급 피임약이라면은 어떻게 느껴지시나요? 뭔가 되게 응급 환자에게 필요한 것처럼 긴급할 때 사용하는 거죠. 이 응급 피임약 같은 경우에도 호르몬을 이용을 하는 겁니다. 호르몬을 이용을 해서 착상이 되지 않게 방해를 하는 거예요. 근데 앞에 얘기한 경구 피임약에 비해서 호르몬 수치가 굉장히 높습니다. 이 호르몬에 따라서 몸의 상태가 완전히 달라져요. 어쩔 땐 생리를 한 두세 달 안 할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 몸에 큰 영향을 준다는 거죠. 진짜 응급적으로 내가 임신을 하면 안 될 때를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바로 응급피임약입니다. 응급피임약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의 처방전이 필요합니다. 그 다음은 도구로서의 피임약을 한번 볼게요. 가장 대표적으로는 콘돔이 있죠. 콘돔은 가장 사용하기도 편하고 구하기도 쉬우면서 꽤 높은 확률로 임신을 막아줘요. 다음은 이제 살정제라는 게 있습니다. 살정제는 무엇이냐? 주사기 안에 들어있는 것처럼 생겼는데요. 그 안에 보면 크림 혹은 젤리 형태의 약이 들어있습니다. 여자의 성기 안에 집어넣어서 짜고 나오는 건데, 그러니까 그 크림이 방어해주는 용도로 보시면 돼요. 다음은 수술. 수술인데, 수술은 이제 특히 남자는 정관수술, 여자는 난관수술이라고 해서, 남성 같은 경우에는 정관 이 정관, 이 줄을 자르거나 묶어서 정자가 왔다 갔다 하지 못하게 만드는 게 정관수술이고, 난관수술 또한 여자 몸에 이렇게 난관이 있으면 거기를 묶거나 잘라서 난소가 왔다 갔다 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바로 수술 측면입니다. 이 중에서 가장 추천하는 방법은 당연히 콘돔이죠. 콘돔입니다. 절대 뭐 광고를 받은 건 아니고요. 다른 의미는 아니고 공부를 하기 위해서 나중에 다시 한번 리뷰를 찍어볼게요. 하나하나씩. 어찌됐건 가장 추천하는 방법은 바로 이 콘돔입니다. 요즘 트렌드 알려드릴게요. 요즘은 이중피임을 권해드리고 있어요. 남성분들은 콘돔, 여성분들은 경구피임약을 함께 하시는 걸 추천해드리는데, 아무래도 이 콘돔 자체도 피임 확률이 한 80%? 높게 나온 데는 98%도 나와 있다고 하는데 한 8, 90% 돼요. 그래서 혹시 모를 예방 차원으로 경구피임약도 함께 복용하는 것을 요즘 성교육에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은 어쩌면 좀 시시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그런 주제였는데요. 궁금하시거나 고민이 되시는 거는 바로 댓글이나, 댓글이 좀 민망하시면 이메일이나 제 인스타도 있거든요. 인스타 DM이 더 편하신가요? 또 원하는 방법을 말씀을 하시면 제가 더 그쪽 방면으로 도움을 드리도록 할게요. 저는 성교육 강사를 준비하고 있고요. 여러분들의 사연, 고민을 모집하고 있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